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갈릴리 해변으로 가셔서 어부 4명을 당신의 제자로 부르신 그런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시몬 베드로와 그의 형제 안드레, 그리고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동생 요한을 제자로 부르신 겁니다. 참고로 여기서 야고보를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라고 지칭한 것은 예수님의 다른 제자 중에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도 있기 때문에 구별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지칭을 하고 있습니다. 마가는 예수님께서 이 네 명의 어부를 제자로 부르신 이 부분을 마치 처음 보자마자 해변을 지나가시다가 처음 봤는데 처음 보자마자 그들을 제자로 부르신 것처럼 이렇게 기록했지만 다른 복음서를 참고해 보면 그 과정을 우리가 좀 더 자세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좀 조심스러운 것이 하나 있어요. 그것은 다른 복음서, 그러니까 사복음서에 이런 내용들이 나오는데 그 나와 있는 내용들이 전부 다 시간 순서대로 다 기록되어 있는 것이 아니어서 그것을 좀 재구성하는 데에 어려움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이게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조심스럽습니다. 그래도 성경을 읽으면서 성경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최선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먼저 요한복음 1장 40절에 보면 그 네 어부 중에 안드레는 세례 요한의 제자였다고 이렇게 말씀해요. 그리고 그와 함께한 세례 요한의 제자가 한 명 더 있었는데 요한복음에서는 그가 누군지 이름을 밝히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성경학자들은 그가 바로 요한복음을 기록한 사도 요한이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추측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 갈릴리 바다에서 같이 고기잡이를 하던 안드레와 요한, 이 둘은 세례 요한한테 가가지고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이제는 앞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하고 세례 요한의 그 회개의 세례를 받고 세례 요한의 제자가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제 광야에서의 그 시험, 마귀의 시험을 마치시고 이제 갈릴리를 향해서 위로 북쪽으로 쭉 길을 가실 때 세례 요한이 그 예수님을 보고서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자 이 안드레와 요한은 그 말을 듣고 이제 예수님을 따라다녀요. 그리고 정말 그가 하나님의 어린 양인지 예수님의 하시는 일을 주목해서 바라봅니다. 예수님이 어떤 말씀을 하시고 도대체 예수님이 무슨 일을 하시는지 아주 유심히 예수님을 지켜봅니다. 그때 예수님은 성경에 있는 대로 갈릴리 여러 회당을 다니시면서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이 얼마나 권세, 권위가 있고 그 말씀이 얼마나 은혜스러웠는지 사람들이 그 말씀을 듣고 다들 놀랬다라고 성경이 말씀해요. 지금까지 들어보지 못했던 그 말씀을 예수님께서 전하시니까 다들 놀란 겁니다. 여기서 이제 확신을 가진 안드레는 요한하고 같이 자신의 형을 찾아갑니다. 형이 누구냐면 시몬이에요. 시몬 베드로. 시몬을 찾아가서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메시아가 지금 갈릴리 가버나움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치시고 있으니까 같이 가자고 해가지고 시몬을 데리고 그 갈릴리 가버나움 회당에 데려갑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소개시켜줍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말씀을 하세요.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이 게바란 말은 아람어예요. 아람어인데 반석이란 뜻이고 이것을 헬라어로 하면 베드로예요. 피터예요. 게바나 베드로나 같은 말이죠. 그날 예수님께서는 이 갈릴리 가버나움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도 전하셨고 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때 사람들은 야, 이 정말 어떻게 된 일인가 이게. 그가 권세와 능력으로 귀신을 명하니까 귀신이 나갔다 하면서 다들 놀랬습니다. 그리고 회당에서 나오신 예수님께서는 이제 시몬의 집에 가십니다. 시몬을 아까 만났잖아요. 그 시몬의 집에 가셔가지고 심한 열병으로 고생하는 시몬의 장모를 고쳐주십니다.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고 이 시몬 베드로의 장모를 고쳐주신 이 소문이 금세 퍼지는 거예요. 귀신도 쫓아내주시고 병도 고치신다. 그러니까 그 소문이 금방 퍼져가지고 그날 해질 무렵에 많은 사람들이 온갖 병자들을 데리고 예수님께 왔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들을 한 사람 한 사람 일일이 안수하시면서 그들의 병을 고쳐주세요. 그리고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십니다.
이 광경을 보고 이 시몬 베드로와 그의 동생 안드레, 그리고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동생 요한은 큰 충격을 받습니다. 그리고 아주 심각한 고민을 합니다. 도대체 이 예수와라고 하는 사람은 도대체 누군가? 그가 과연 누구의 온갖 병들을 고쳐주고 귀신 들린 사람들까지 고쳐줄 수 있단 말인가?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아픈 사람인데 예수님이 안수하시니까 고침을 받아요. 이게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그가 정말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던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신 곧 그리스도, 메시아이신가? 이런 고민을 해요. 우리도 만약 그 자리에 있었다면 그런 고민을 했을 겁니다. 똑같은 생각을 했을 거예요. 도대체 이 사람이 누구냐? 그 후 예수님께서는 여러 동네를 또 다니시면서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셨고, 시몬과 안드레 형제 그리고 야고보와 요한 형제는 또 갈릴리 바다로 돌아가서 그들의 본업인 어부 생활을 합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을까요? 어느 날 밤 시몬과 안드레 형제 그리고 야고보와 요한 형제는 밤에 나가서 고기를 잡기 위해 밤새도록 수고를 했습니다. 갈릴리 바다에서 밤새도록 수고를 했어요. 하지만 그날따라 한 마리도 잡지 못한 거예요. 전문 어부 시몬의 경험으로 보면 그날 밤이 분명 고기를 제일 많이 잡을 때인데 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은 거예요. 그런데 누가복음 6장 12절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그 밤에 밤이 맞도록 산에서 하나님께 기도를 하셨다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는 어떤 기도를 하셨는지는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이제 하나님 나라 복음 전파를 위해서 이 제자들을 부르셔야 되는데 이 제자들을 부르시기 전에 과연 어떤 사람을 제자로 불러야 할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하셨으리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기도 후에 제자를 선택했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으니까 밤새 기도를 하시고 그 다음날 아침에 예수님께서 이제 산에서 내려오셔서 갈릴리 바다를 향해서 가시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을 막 뒤를 또 따라옵니다. 아, 그 예수와야, 예수와 가봐, 따라가봐, 놀라운 일을 볼 거야. 사람들이 막 따라가는 거예요. 멀리 멀리 갈릴리 바다가 보이는데 그때 야고보와 요한은 그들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을 손질하면서 이제 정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몬 베드로와 그 형제 안드레는 마지막 희망의 마음을 품고 바다에 그물을 던지고 있었습니다. 요 내용이 오늘 본문에서 시작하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앞부분은 많이 빠져 있는 거죠.
바다에 그물을 던졌는데 마지막으로 던졌는데 못 잡은 거예요. 한 마리도 잡지 못하게 되자 얼마나 실망했겠어요. 밤새 수고를 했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으니까 얼마나 실망했겠어요. 한숨을 쉬면서 정말 정말 이상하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는가 생각하면서 한숨을 쉬고 이제 고기 잡는 것을 포기를 하고 그 피곤한 몸을 이끌고 해변으로 나와서 그물을 씻으면서 이제 정리를 합니다. 잠시 후 이 갈릴리 해변에 도착하신 예수님께서는 대뜸 시몬의 배에 오르셨습니다. 시몬은 이전에 예수님께서 자신의 집에 오셔가지고 자신의 장모의 열병을 고쳐주신 일도 있기 하니까 예수님을 알아보죠. 그래서 예수님을 알아보고 예를 갖춰서 샬롬 랍비라고 인사를 합니다. 베드로하고 그 인사를 나누신 예수님께서는 시몬한테 말씀하십니다. 인사를 나누고서는 배를 육지에서 좀 떼어달라 요청하십니다. 배를 좀 떼니까 예수님께서는 시몬의 배를 설교 강단으로 삼으시고 그리고 해변가에 모이는 그 수많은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그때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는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말씀을 마치시고 난 다음에 예수님께서 시몬한테 말씀하십니다. 깊은 데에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전문어부 시몬의 생각에는 이것은 해보나 마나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말을 합니다. 선생님, 랍비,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했지만 잡은 것이 없습니다. 이 말은 여기서는 밤에 고기를 잡을 수 있지 아침에는 잡을 수 없다는 말이에요. 밤이 새도록 못 잡았는데 지금 이 시간에 어떻게 고기를 잡을 수 있겠습니까? 라는 말입니다. 사실 예수님은 고기잡이에 관한 지식이나 경험이 거의 없는 목수 출신 아닙니까? 근데 시몬 베드로는 뭐예요? 이 갈릴리 바다에서 잔뼈가 굵은 전문 어부였어요. 그물을 내리는 데는 적당한 깊이가 좋은데 예수님께서는 깊은 데로 가라고 하시니 이것 또한 전문 어부로서는 이해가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시몬은 고기를 잡기 위해서 지난밤을 새운 까닭에 너무나 지쳐 있었고, 게다가 자신이 깨끗하게 씻어놓은 그물을 다시 내려서 간밤의 헛수고를 다시 하고 싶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자신이 직접 예수님의 그 놀라운 능력을 보았잖아요. 자신의 장모의 열병을 손을 얹고 기도하시니까 그냥 바로 일어나는 거예요. 이걸 놀라운 이 능력을 보기도 했고, 또 예수님께서 그렇게 온 무리들에게 말씀을 하시고 또 자신에게 그와 같이 말씀하셨으니까 정말 힘들고 피곤하지만 선생님, 말씀에 의지해서 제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깊은 곳으로 가가지고 이제 그물을 내렸습니다. 그물을 쫙 내렸는데 어떻게 되었을까요? <laughs> 저는 이 부분이 너무너무 좋아. 성경에 보니까 고기를 얼마나 많이 잡았는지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말씀해요. 이 막 그물이 막 찢어지기 시작하니까 급하잖아요. 그래서 시몬과 안드레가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한테 빨리 오라고 손짓해서 와서 도와달라고 막 그래요. 그래서 이제 같이 와가지고 고기를 이 배에 채우는데 고기가 너무 많아서 두 배에, 자기 배하고 같이 오는 배하고 두 배가 잠길 정도가 되었다. 그러니까 물하고 배하고 뭐 잘름잘름한 거예요. 그 정도로 고기를 많이 잡았습니다. 정말 기적과 같은 일이에요. 아니, 이건 기적이죠. 기적이 생긴 거예요. 기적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이런 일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서 생긴다면 여러분에게는 어떤 마음이 과연 드시리라고 생각이 드시나요? 그런 일이 여러분 삶 가운데 생긴다면 아마 야, 정말 신난다, 이건 대박이다 하면서 좋아하지만은 않으셨을 것이라고 생각돼요. 왜냐하면 이거는 평범한 일이 아니잖아요. 이거는 엄청난 기적이잖아요. 분명 그런 광경을 보면서 굉장한 놀람과 더불어 두려움의 마음이 생겼을 겁니다. 이게 도대체 이분이 누군가? 베드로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래가지고 베드로가 예수님의 무릎 앞에 엎드려서 말을 합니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그는 자신 앞에 계신 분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라고 생각이 들어서 조금 전에는 예수님을 뭐라고 불렀냐면 선생님, 랍비여 이렇게 불렀거든요. 랍비, 선생님 불렀지만 이제는 뭐라고 불러요? 주여라고 불러요. 주여.
아주 두려운 마음으로 예수님의 무릎 앞에 엎드린 거예요. 일반적으로 다른 사람의 무릎 아래에 엎드리거나 다른 사람의 앞에 무릎을 꿇는 것, 그것은 자신의 자아와 자존심을 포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른 사람의 무릎 아래 엎드리는 것은 자신에게 남은 마지막 삶의 자존심을 내려놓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때때로 수치나 비굴로 여겨지기도 하고 또 비웃음과 조롱거리로 간주되기도 합니다. 누가 무릎을 꿇어요? 포로나 노예들이 무릎을 꿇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굉장히 비굴한, 수치스러운 그런 모습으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이시기 때문이에요.
아멘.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는 것은 이건 당연한 거예요.
아멘.
자신의 본래의 자아를 발견하고 자신의 본래의 삶을 되찾는 계기가 언제냐면 바로 예수님의 무릎 앞에 엎드리는 거예요.
음.
이렇게 시몬 베드로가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이렇게 얘기하자 예수님이 시몬과 안드레에게, 그 옆에 또 안드레가 있었겠죠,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러자 곧 성경에 보니까 곧 그물을 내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그 고기 다 내버려 뒀어요. 어떤 분은 아, 그 고기 어떻게 해요? 그러는데 아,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좀 있으면 그 세베대가 다 정리해서 베드로의 장모집에 갖다 주고 다 해요. 성경에 안 써 있어도 다 알아요, 그건. <laughs> 근데 그거 걱정하시는 분 계셔. 이 고기 어떡하냐고. 근데 중요한 것은 그거 다 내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조금 더 가셔가지고 옆에 있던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도 부르십니다. 그러니까 그 둘도 그 아버지 세베대에 가서 인사를 하고 아버지한테, 아버지 저 갈래요. 저분 따라갈래요. 아버지가 허그해주고 그래 가거라. 인사를 하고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나머지 정리는 세베대 아버지 세베대가 다 했어요. <laughs> 이렇게 함으로써 예수님께서는 이제 어부 넷을 제자로 선택하신 겁니다.
그런데 이것은 아무리 생각해봐도 수긍이 잘 안 되는 선택입니다. 왜냐하면 그 제자들은 너무나도 평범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이에요. 인간 상식으로 생각해보면 좀 학식도 있고 권력도 있고 재산도 많은 사람을 제자로 택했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얼마나 큰 유익이 되었겠습니까? 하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그들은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도 아니었고 학식이 많거나 재산이 많은 사람도 아니었어요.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살고 있던 수많은 지식인들, 높은 사람들, 돈 많은 사람들, 그 사람들을 제자로 삼지 않으셨어요. 그저 평범한 어부들을 제자로 삼으셨습니다. 이건 아무리 생각해봐도 현명한 선택으로 보이진 않습니다. 그럼 왜 예수님은 지식도 별로 없고 힘도 없는 그 사람들을 제자로 삼으셨을까요? 그것은 우리 예수님은 현재의 그 모습보다도 미래의 모습을 보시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우리의 과거나 현재의 신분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으십니다. 예수님이 진짜 관심을 두시고 보시는 것은 우리의 가능성과 내일입니다. 내일의 가능성을 보시고 예수님은 사람들을 부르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신 것도 내일의 가능성을 보시고 부르신 거예요. 비록 지금은 부족하고 연약하고 그저 실수 많이 하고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성화가 되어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이 되어지고 하나님 나라에 충성스럽고 아름다운 일꾼이 될 것을 미리 보시고 주님께서는 우리를 불러주신 겁니다.
아멘.
그렇다면 우리 중 그 어느 누구도 의미 없는 존재는 하나도 없고 가치 없는 존재는 하나도 없는 거예요.
아멘.
주님께서 우리를 정말 의미 있는 삶으로 불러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마가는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셨을 때 그들이 그물과 배와 가족을 버려두고 곧 예수님을 따랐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기 곧이란 말은 말씀에 대한 즉각적인 순종을 의미하는 말이죠. 뭐 우물쭈물대고 지체하고 그러지 않고 말이죠. 막 즉각적으로 순종한 거예요. 곧 순종은 우리가 의미 있는 존재가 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조건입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다는 사실보다 순종하고 있는 그 사실이 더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통로가 되기 때문이에요. 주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의미 있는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함이지, 우리가 막 지체하고 불순종하고 해가지고 자신의 육신을 위해서만 먹고 마시고 즐기는 그런 무의미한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해서 부르신 게 아니죠. 그럼 여러분, 의미 있는 삶은 무엇입니까? 정말 의미 있는 삶은 뭐예요? 그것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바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는 겁니다. 요즘은 스펠링은 좀 다르지만 보이스피싱이라는 게 있어요. <laughs> 피싱과 피싱 똑같은가요? 하나는 F고 하나는 PH 발음인데, 예, 보이스피싱. 그래서 사람을 낚는다는 말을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사람을 낚였어 그러면 되게 기분 나빠하잖아요. 하지만 이 성경에서 여기서 말씀은 사람을 낚는다는 말은 이 사망의 바다에 빠져가지고 허우적거리며 죽어가는 사람들을 건져내는 것을 의미하죠. 여러분, 정말 의미 있는 삶은 단순히 돈 많은 선주가 되어가지고 자기 혼자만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닙니다. 의미 있는 삶은 하나님께서 주신 자신의 것을 가지고 절망의 바다에 빠져서 삶의 의미를 잃어버리고 허우적거리는 사람들한테 삶의 희망을 심어주고 낙심한 사람들한테 용기를 북돋아주고 영생이 없는 사람들에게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어떤 형태로든지 전해주는 겁니다.
아멘.
이것이 의미 있는 삶이죠. 이런 의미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는 값을 지불해야 됩니다. 값없이 의미 있는 삶을 사는 것은 불가하죠. 그리스도를 따른다는 것은 언제나 우리로 하여금 삶의 중요한 부분을 내려놓도록 요구합니다. 오늘 본문의 네 어부들은 자신이 지금까지 의지해오던 모든 중요한 부분들을 다 내려놓았습니다. 그물과 배와 가족을 마음에서 내려놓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사람들은 가능하면 신앙생활도 잘하고 그리고 세상의 즐거움과 풍족함도 함께 누리고 싶어합니다. 그죠? 둘 다 다 잘하고 싶어해요. 그러나 이것이 생각으로는 가능할지 모르지만 실제로는 불가능해요. 요즘은 도로가 발달이 되어가지고 어느 곳을 가려고 하면은요, 여러 코스의 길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오실 때 오신 길 말고도 다른 길로도 오실 수 있잖아요. 그죠? 여러 코스의 길이 있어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어느 곳에 가려고 할 때 모든 길로 다 갈 수는 없어요. 한 길을 선택한 순간 다른 길은 자동적으로 버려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주님의 길을 택하면 다른 길은 자동적으로 버려야 합니다. 주일에 주일 예배와 골프를 동시에 할 수는 없잖아요.
동시에 어떻게 이게 가능하겠어요? 하나는 포기해야 돼요. 하나는 버려야 돼요. 둘 중 하나는 포기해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 결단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결단 없이 주님을 따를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렇게 주님을 따르기로 결단하고 주님을 끝까지 끝까지 따라간 사람들에게는 어떤 상급이 주어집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의 경우, 물론 다음에 성경 계속 살펴보면 나오겠습니다만 짧게 말씀드리자면 그들이 배와 그물과 가족들을 마음에서 딱 내려놓았더니 이제는 더 많은 가족이 생겼어요. 100배나 더 생겼어요. 이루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많이 생긴 거예요. 그리고 그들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영원한 새 예루살렘 성에 12 기초석에 이름이 새겨져서 영원토록 기념이 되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아멘.
주님을 위해서 내려놓으면 주님이 엄청나게 갚아주세요. 엄청나게 갚아주세요.
아멘.
만약 그들이 예수님의 그 부름에 응하지 않았다면 그들은 기껏해야 갈릴리 주변의 어부들한테 한 100년 정도 기억되는 돈 많은 선주가 되었을 겁니다. 하지만 세계의 운명을 바꾼 기독교의 지도자, 온 세계가 기억하는 사도는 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지금은 다 기억하잖아요, 사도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부르실 때는 거기에 이미 영광된 상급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아멘.
주님이 나를 불러주셔서 이미 영광된 상급이 약속되어 있어요. 우리를 성도로 불러주신 게 이미 영광된 상급이 마련되어 있어요. 약속되어 있어요.
아멘.
우리는 그 영광의 때를 위해서 우리가 내려놓아야 될 것은 내려놓아야 되는 거예요. 둘 다는 안 돼요. 하나님 나라와 세상을 동시에 따를 수가 없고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섬길 수가 없습니다. 모쪼록 우리 모두 우리를 당신의 거룩한 성도요 주의 신실한 일꾼이요 주의 제자로 부르신 예수님의 부름 앞에서 마땅히 가져야 될 자세를 갖기 바랍니다. 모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신실한 주의 제자로 자신을 주님 앞에 헌신하시고 그리고 주님을 끝까지 끝까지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신 그 놀라운 영광의 축복을 다 받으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